친구들 안녕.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입니다. 우리가 못 만난 지 꽤 오랜 시간이 흐르고 있어요. 그래도 여기저기에서 기쁜 소식들이 참 많이 들려오고 있답니다. 사순절 말씀을 쓰면서 날마다 예수님과 동행하고 있다는 소식, 가족들이 함께 오랜 시간을 보내면서 가족의 소중함을 배워가고 있다는 소식, 가정예배를 회복하고 있다는 소식 등등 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생님, 부모님들은 말씀하시더라고요. 믿음의 지체들이 함께 모여 예배하던 것이 너무 그립다고 말이에요. 항상 당연하게 여겼던 것들이 우리 곁에서 멀어져 갈 때, 그때 우리는 비로소 알게 돼요. 그것들이 얼마나 소중하고 아름다운 것들인지 말이에요. 친구들, 그거 알아요? 하나님은 어려움 중에도 우리에게 피할 길을 허락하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매일매일 숨쉬고 깔깔거리고 웃고 만나고 예배하는 것이, 또 사랑의 인사를 서로 건네며 함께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인지를 알아가고 있어요. 우리가 비록 코로나19 확산 방지 때문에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지 못하지만 흩어져 있는 친구들의 각자 각자의 예배를 통해서도 하나님은 영광 받으시고 있답니다. 그곳에서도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의 마음과 몸과 영혼이 하나님을 향해 단단해지고 튼실하게 자라도록 우리 친구들을 보호하고 지키고 있어요. 저는 우리 소년부 친구들이 언제 어떤 상황이 와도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지 않고 날마다 말씀을 가까이 하는 멋진 믿음의 친구들이 되었으면 참 좋겠어요. 내일도 가정에서 부모님과 함께 예배하며 날마다 감사 속에서 지내다가 하나님이 지금이야 함께 모여 예배하려무나 라고 허락하실 바로 그때에 우리 함께 만나 신나게 하나님을 예배합시다. 친구들, 그때까지 건강하게 안녕.